시계 보기와 규칙 찾기. 개념 다지기 문제입니다. 나무다리 중간중간에 썩은 나무가 섞여 있대요. 그러니까 안전한 나무만 밟고 건너야 하는데 안전한 나무에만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했어요. 안전한 나무는요, 1부터 시작하여 3씩 커지는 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1은요, 안전한 다리예요. 여기에서요, 얼마가 커지면 된다? 3이 커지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개가 커져서 여기. 다시 여기에서요, 3이 더 커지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그 다음 하나, 둘, 셋. 그 다음 하나, 둘, 어이구, 다리 다 건넜네요. 그래서 1, 4, 7, 10에다가요, 동그라미 표를 하면은 되겠네요.